Happy Utah-Korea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저는 지금 대한민국 인천공항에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인천공항 시간은 일월 십육일 오전 여섯 시 삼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유타주는 지금 일월 십오일 오전 네, 두 시 삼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공항을 현지 시간으로 열한 시 삼십 분에 출발하여 인천공항까지 열두 시간 가까이 어, 비행을 해서 잘 도착했습니다. 에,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어, touching, 즉 그 착륙한 것은 이곳 현지 시간으로 다섯 시였습니다. 아, 그렇지만 입국에 따른 모든 그 검역이라든가 또 이 세관 뭐 이 다 마치고 나온 데까지는 무려 한 시간 삼십 분이 걸렸습니다. 보통 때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시간이죠. 그러나 살았습니다. 돌아왔고 그 모든 과정을 잘 통과했습니다. 다섯 시, 네 시 오십팔 분에 touching을 했고 그 다음에 게이트까지 오는데 한 육 분 해서 어, 비행기가 멈췄습니다. 그리고 항공기 문이 열리기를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어, 제가 이쪽 모습을 좀 보여주겠습니다. 항공기 문을 열릴 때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쭉 걸어 나오면요. 걸어서 나오면은 그 지금 여러분 공항 인천공항 이 터미널 보고 계시는데, 네, 야, 걸어서 나오시면은 첫 번째 줄이, 줄이 아주 깁니다. 거기서 이제 갖고 계신 휴대전화로 앱을 깝니다. 그곳에서 앱을 깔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좀 잘 안 됐습니다. 그렇더라도 전혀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첫 번째 줄에서 어떤 장치를 해주냐면 여러분이 갖고 오신 피씨알, 어, 검사 확인서 보여주고 모든 서류를 보여주고 통과하면은 그 다음 단계로 가면은 그 다음 단계에서 예, 휴대전화에다가 그 군인으로, 어, 밝혀졌습니다. 그 군인이 이제 도와줍니다. 도와주고 모든 것을 입력을 시키고 또 체온도 입력시키고 그 다음 단계 한 번 더 가서 이번에는 앉아서 네, 격리할 장소 확인하고 등등등 하고 그 다음에 입국 심사를 받습니다. 입국 심사 받는데 또 가족관계 증명서 꼭 그분 집에 가서 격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가족관계서를 보여드리고 또 질문도 합니다. 어, 그 가족관계 누구 이름을 대라 그러고 어떤 관계냐 묻습니다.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나와서 이제 짐을 찾고 그다음 짐을 찾아 세관을 통과하게 되면은 또 바로 여러분들이 보통 때는 가족들이 만나는 장소 있지 않습니까? 그 앞에 어, 군인으로 보인 자원봉사자들이 그 안에서 다시 여권을 보여주고 가족관계 증명서 보여주고 교통수단을 묻습니다. 아마 밖에 이제 누가 있으면 바로 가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저는 대구까지 가야 됩니다. 동대구역까지 가야 되니까 따로 안내를 받아서 동대구역 가는 케이티엑스가 지금, 어, 일곱 시에 출발한다고 합니다. 잠시 뒤에 이동을 하겠습니다. 그럼 케이티엑스로 가서 이제 이동하는데, 아무튼 여러분의 성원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잘 왔습니다. 제가 삼 일째 같은 옷만 입고 있는 남자가 돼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Happy Utah-Korea 시청자 여러분, 오늘, 어, 유타에 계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좋은 오후 되시길 바랍니다. 또 한국에 계신 우리 가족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요 비행기 타고 오면서 우리 구독자 두 명을 더 확보를 했습니다. 그 승무원이 구독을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빠르면은 제가 유타에서 방송한 시간에 맞춰서 유타 시간 열 시 반, 대한민국 시간으로 오후 두 시 반에 한 번 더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기는 대한민국의 관문, 아시아의 관문 인천국제공항 이 터미널입니다. 감사합니다.